한파주의보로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진 영하권의 날씨. 차가워진 기온과 수온의 영향으로 붕어들이 점점 예민해져 가는 시기입니다. 저수지 수면은 살얼음으로 결빙이 시작되었지만 얼음 낚시는 동장군의 기온이 조금 더 지속되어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한기인 겨울에 손맛과 찌를 보고 싶은 마음에 찾아온 이곳은 경기도 김포에 위치한 이화낚시터 하우스입니다. 주말이어서 하우스 내부는 부지런한 조사님들로 이미 만석입니다. 먼저 오신 조사님에게 양해를 구하고 겨우 찾은 빈자리에 채비를 준비했습니다. 경계심이 많은 붕어의 섬세한 입질을 읽어내야 하기에 오랜만에 준비해보는 내림낚시 채비입니다. 이십 년을 한참 넘긴 수제 대나무 낚싯대를 모처럼 꺼내들었습니다. 실내는 화목 스팀 난방과 펠렛 난로가 비치되어 있어서 내부는 훈훈했습니다. 찌를 맞추고 난 뒤 미끼를 달아서 찌가 목내림 되기까지 기다렸다가 낚싯대를 앞으로 살짝 밀어서 찌를 천천히 상승시키며 사선을 잡아주었더니 제가 찌맞춤한 목수에 맞춰졌습니다. 붕어가 미끼를 탐내는 깜빡거리는 찌 표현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근교라 접근성이 좋고 순수한 손맛 즐김터로 운영되고 있는 이곳 하우스에서 잠시나마 일상을 접고 찌를 바라보면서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반가운 손맛을 안겨준 이화낚시터 붕어입니다.
내림낚시와 올림낚시가 분리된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어서 올림이든 내림이든 본인 취향에 맞는 채비로 섬세한 입질을 파악할 수 있다면 최상의 선택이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일교차가 심한 겨울 초입이라 예민해진 붕어들은 전반적으로 입질이 시원하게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선택한 자리가 좋았는지 지루하지 않을 정도로 붕어가 얼굴을 보여줍니다. 이번에 한 끼 식사가 포함되어 있어서 멀리 나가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어서 좋았고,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신 음식은 깔끔한 한 끼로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주말 저녁 시간을 가족과 함께 하시려는 조사님들은 귀가를 서두르셨고, 해가 저물고 나서 군데군데 많이 한산해진 분위기입니다. 오히려 조금 더 조용해지고 차분해진 내부 분위기가 한층 더 좋아졌고, 조용히 찌의 시선을 집중하기 좋은 여건이라고 생각하며 시선을 찌에 더욱 몰입해봅니다. 잠시라도 한눈을 돌리면 몰래 와서 미끼를 탐내는 붕어들. 시원한 찌올림은 아니지만 조금씩 입질 패턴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개체수가 충분히 많은 덕분에 손맛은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발갱이도 나오는 걸 보니 다양한 어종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낮에 조사님들이 많이 계셔서 조금 어수선했던 시간대보다 어두워지고 나서 붕어들이 경계심을 풀었는지 입질 빈도수가 늘었습니다.
이제 만족함으로 여백을 채우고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 오늘 하루 이곳의 낚시일기를 멋지게 채색하며 낚시를 통해 앉아서 찌를 바라보고 있는 저의 마음은 언제나 기쁨입니다. 낚시를 통해서 붕어를 만났던 저의 마음은 언제나 행복함입니다. 낚시를 접어야 할 때를 내다보는 것도 지혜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